안녕하세요. 돔잭맘입니다. 오늘은 5가지 모음 사운드 중에 특별히 단모음 사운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장모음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알파벳 이름과 똑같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데요. 그건 저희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국어로 영어를 쓰는 아이들에게도 단모음 사운드는 원래 알파벳의 이름과 다른 소리가 나기 때문에 장모음 사운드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축에 속하는데요. 먼저 A 사운드인데요. A의 단모음 사운드는 에, 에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입 양쪽을 크게 벌려주시고 처음에는 에, 큰 에로 시작하셔서 뒤에를 약간 아로 끝나는 느낌으로 길게 에, 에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단모음 E 사운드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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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편안하게 우리 한국말의 어이와 가장 가까운 소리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모음 I 사운드는 이게 좀 어려운 사운드인데요. 한국어의 이와 으 사이에 중간 발음을 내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에, 에, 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O 사운드는 O와 A의 중간 발음인데 좀 더 아 쪽에 가까운 그런 소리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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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운드가 납니다. 마지막 U의 단모음 사운드는 어, 어, 어 사운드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모음 사운드를 가르쳐 주실 때 약간 재미있는 요소를 섞어서 아이에게 알려주시면 아이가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작은 꿀팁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이 short sound는 they make silly sounds. 그래서 약간 웃긴 소리를 내. They make silly sounds 라고 얘기를 하고 가르쳐 주는데요. 예를 들어 A의 단모음 소리 같은 경우 에, 그리고 E의 단모음 소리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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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의 단모음 소리는 턱을 약간 당겨주세요. 에, 에, 에. O의 단모음 소리는 O와 I의 중간 발음인데 좀 더 아에 가깝습니다. 아. U의 단모음 소리는 아, 아, 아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좀 쉽게 단모음 소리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작은 꿀팁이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